네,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정사일주, 정사년에 태어나서 무신년에 무신월주, 무오일주, 기미시주, 무토일주가 신월에 미시에 태어난 곤명 여자분 사주인데, 그래서 목이 없습니다. 목이 직업이고 남자인데 없고, 화가 3개, 토가 4개, 금이 하나, 간단하게 8자가 됐는데, 여기서 수가 없고 목이 없습니다. 목이 배우자인데 없어요. 지금 곤명 여자분으로서 금년에 43살인데, 이 사람은 상당히 추진력이 강하고 글재주가 있는 그런 사주인데, 지금 현재 이제 배우입니다. 배우인데 크게 성과를 못 보고 이렇게 운이 뚜렷하게 잘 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후반전에 가야 50대 넘어가면은 운이 많이 풀려서 이름을 날린다. 실제가 누구든지 연예인들도 그렇고 뭐 전반전 좋으면 후반전 내리막 어느 땐가 이름이 사라집니다. 근데 이 사주는 전반전 고전하다 보고 후반전 갑자기 주전급으로 올라간다. 그렇게 보면 되는 사주인데, 더군다나 해자축 삼재까지 있어서 더욱더 불편하게 가고, 여기서 배우자가 없다 보니까 결혼을 안 하고 그냥 살고 있다. 근데 그동안의 전반전 운이 그렇게까지 배우자가 들어온 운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문제가 있고 부성인묘가 돼 있어서 결혼하더라도 남자가 능력 발휘를 못하고 남자 있으나마나 하는데, 남자가 후반전에 들어오니까 늦게 결혼할 것 같아요. 20년 동안 남자가 들어오니까 반드시 만날 것 같습니다. 운 좋을 때 만나야 쓸만한 사람 만나는 거죠. 전반전 운이 몹시 불편하게 살았다. 그래서 후반전은 괜찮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자분 배우신데 이런 드라마도 나오고 영화도 나오는데 주연이 아니고 그 노력은 많이 하지만 내가 운이 안 받쳐주니까 주연급이 못 돼서 일반인들은 자기 이름을 명함을 잘 모른다. 네, 후반전이라도 운이 많이 좋아요. 지금이 지독하니 나쁘다 보면은 후반전 쨍하고 햇빛이 납니다. 그동안에 고생한 만큼 아이고 살겠네 허리가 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공동하다, 동등하다 그러는 거예요. 전반전이 몹시 나빴으니까 이제 좋을 때도 됐죠. 우리가 등산하다 보면은 등산 정상 가기 위해서는 얼마나 땀을 흘리고 헐떡거립니까? 그러니까 내려올 때는 편안하게 내려오죠. 그리고 또 올라가서 보니까 그렇게 어렵게 올라가서 보는데 정상 가면 세상이 다 동서남북 다 보이는 거예요.
그 기분은 올라간 사람만 아는 건데, 이분이 지금 어렵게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앞으로 쨍 하고 햇빛이 나면 아이고 살겠다, 이럴 때가 있었나, 펑펑 눈물이 나는 거예요. 나도 이럴 때가 있었나 하고. 그래서 좋은 운이 앞에 기다리니까 열심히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나도 눈에 뜨고 내가 운이 좋으면은 연기력도 더 늘어나고 감독이 눈에 띄는 거예요. 그게 인생살이라서 이제 좋은 운이 기다립니다. 그동안에 많이 고생했는데 주연급으로 세상에 명함을 알리는 때가 온 거예요. 그러나 오행이 불균형해서 또 배우들 식사를 제대로 못합니다. 그래서 항상 위장관계가 소화기계통이 문제가 되고 심장이 안 돌 수가 있어서 그런 거는 참고로 잘 보살펴야 되고, 근데 운이 좋으면 그것도 괜찮아요. 운이 좋게 흘러가면은 건강도 좋고 매사가 하는 일이 잘 되는 거예요. 그러나 날카로운 점도 있다. 식신격이라서 연기력이 뛰어나다. 말도 잘하고 괜찮다. 그런 거기 잘했다. 역마살도 있고 많이 활동적이고 도화살도 있고 그래서 괜찮은 사주다. 여기까지 해봅니다.